자, 이거 스포티지 R 사진 한번 여기 앞에도 반반 한번 찍어주고. 아웃미러가 깨졌어. 여기랑 아웃, 이거 뭐야, 깜빡이 시그널 여기 깨졌네. 그 다음에 요 하우징이랑 요 바깥쪽 글라스 하우징 요것도 깨졌네. 이제 교환하려면 여기도 깨졌네. 이 assy로 교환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요거는 요 하우징, 요 카바 엘이디 램프만 따로 사서, 자, 가격이, 자, 이렇게 보시면 하우징 카바 이천이백 원, 이것도 housing rear view housing 구천구백 원, 그 다음에 엘이디 램프 요 하우징 구천구백 원, 엘이디 램프 만 팔백구십 원, 요거 하우징 이천이백 원, 뭐 얼마야? 이만 한 이천 원 되겠네.
응, 응,
이만 이천 원. 여러 가지 이거는 다 깨졌으니까 일단 요 아웃미러를 빼야 돼.
응.
요 아웃미러를 빼야 되는데 일단 한쪽으로 이런 식으로, 아, 자꾸 눌리네. 한 다음에 이거를 잡고 깨질 수도 있는데 하나 더 사, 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딱 빼면 여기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비춰보면 여기 커넥터, 커넥터가 있지.
응,
여기 요거 두 개가 있잖아.
응,
자, 요거는 뭐냐? 비에스디 후측방 감지 센서.
응, 응,
그 다음에 요거는 열선, 열선이야.
응.
이렇게 빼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있을 거 아니야.
없어 이거는.
없어?
어어.
응.
그 다음에 여기는 커넥터 눌러서 이렇게 빼고.
오케이. 간단하네.
어, 간단해. 근데 이제 이게 오, 오래됐거나 하면 요, 요 브라켓이 깨질 수가 있어. 요, 요쪽이.
음, 음.
자, 그 다음에 자, 요 안쪽을 봐봐. 요 안쪽을 보면, 자, 요렇게 보면, 자, 요렇게잖아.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스크류가 이제 스크류.
음.
스크류를 풀어주는 거야.
둘, 셋, 넷, 다섯 개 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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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간단하네.
자, 그래서 스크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스크류를 하나. 일단 탈거를 안 하고 해도 되니까, 그치?
음. 탈거 안 하니까 편하다.
힘, 힘 받기도 편하고.
음,
요 다섯 개 중에 하나는 요거 시그널 램프 스크류일 수도 있어.
음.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뺐어 다. 아, 여섯 개네. 밑에 또 있네.
여섯 개야?
자, 여섯 개.
오케이.
자,
야, 잊어버리면 안 돼.
알았어.
자, 됐으면 이것도 빠질 거야.
음. 잘 빠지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빠지잖아.
오. 음. 오.
자, 이렇게 뺐어.
쉽게 빠지네?
하우징 바깥에 거.
음.
그리고 자, 보자 보자 보자. 자, 이쪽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톡 빼면 돼.
어. 어, 간단하네.
뺐지?
야, 씨, 내가 해도 될걸. 나는 이걸 다 드러내서 이, 다시 이식시켜야 되는 줄 알았네.
자, 이쪽에는
그것도 커넥터가 있네.
봐봐. 이거 빠지겠지 이렇게?
음.
봐봐. 잘 볼까?
아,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보여?
어디 있어?
여기 걸려있지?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어, 어.
자, 그러면 일단 가장 좋은 거는 형, <coughs> 이걸 갖고 와. 딱 대봐. 어떻게 돼 있나? 여기 램프가 있지?
음.
램프는 엘이디 따로.
음, 음.
그래서 싸구나.
음.
요 밑에 보면은 요 밑에 걸렸지? 여기, 여기 하나 홈.
어, 두, 어, 위에 홈.
그리고 두 개.
두 개.
그럼 딱 그렇게 됐을 때, 그렇지, 일자.
일자, 일자. 헤라도 밀어도 되겠다.
그치, 헤라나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이렇게 뺐지?
오케이.
또 이렇게 빼졌지? 일자.
간단하네.
요게, 요게 중요해. 요게.
어, 이게 중요한 핵심이야?
여기만 끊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 같은 거로.
음. 아하. 방수 때문에 그렇구나.
그치, 그치. 자,
빼고.
아, 여기 지랄이네. 자, 여기 보면 여기 락킹부가 있어요. 락킹부. 여기 빼고 보여줄게.
어, 보여.
그러면 드라이버로 누르고 이런 식으로 빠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것도 똑같이 있나? 일단 사왔으면 모양을 보고, 아, 똑같네.
음. 이거를 차대 번호를 입력하니까 다 검색해.
그 다 나오지, 종류별로.
자기 차대 번호를 알고 가야 돼.
어, 낄 때 락킹 딱, 딱 소리 나게.
음. 소리 났어?
그 다음에 어, 소리 났어. 어, 그리고 혹시 백미러에 보면 이쪽에 보면 구리스가 이렇게 묻어 있을 거야.
음.
요거를 좀 묻혀가지고 요 주위에다가 살짝 붙이면 고무가 찢어지지 않겠지?
음. 음. 쉽게 들어가겠다.
그치? 남았으면 다시 그냥 이런데 침 발라도 되지.
침 바르면 안 돼?
그래가지고 싹 누르면 돼.
음. 오케이. 잘 들어간다.
그리고 어떻게 됐어? 그냥 여기만 락킹만 딱딱 껴주면 돼.
그렇지. 분해 역순.
그렇지. 소리 났지?
오케이.
된 거야 이제.
오케이.
이게 끼면은 고정이 되니까.
음.
자, 여기도 가이드를 그대로.
이건, 이건 아커버.
어, 이게 글라스 쪽 커버니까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음.
소리 났지? 딱깍.
어, 소리 났어.
괜찮네. 이 정도면 그냥, 그냥 써야 되겠네.
됐어. 음.
쓰고
이만 원까지 이렇게 고치면 어디야.
하우징을 보면 이런 식으로 키가 있어. 키가
음.
다 보이지?
음, 음.
예. 하우징을 이렇게 껴서
손 조심해.
음. 여기를 이렇게 잡아. 양쪽으로 잡고.
오케이. 음. 역시. 오, 좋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도 껴졌다, 밑에도. 자, 일단은 요건 아까 변형됐는데 그래도 그냥 쓰고.
괜찮네.
자, 그럼 됐잖아. 가면 다 보이지?
오, 됐어. 완벽해. 여기만 살짝 변형이 왔는데
살짝 여기만 이거 빼면 부러지니까.
그냥 그대로 이대로 그냥 사용해도 될 것 같아.
응.
끝났네 이제. 여섯 방 받고
그렇지. 나머지 여섯 방,
한 방, 두 방, 세 방,
세 방, 네 방,
네 방, 다섯 개, 하나 더.
다섯 개,
오케이.
여섯 개.
퍼펙트한데?
자, 이제 요거 거울.
마지막. 이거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음, 마지막 거울. 요거는 한쪽만 밀면 부러져.
음.
모서리는 가운데를 밀어야 되거든.
음.
여기 비에스디 커넥터.
네.
이거는 방향이 없어. 그렇게 열선 커넥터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다는 거야.
어, 어, 어.
아무 데나 껴면.
여기 낄 때 여기가 부러질 수 있으니까.
열선. 살살.
그렇지, 살살. 됐지.
됐어, 됐어.
됐고, 보면은 요 안쪽 있잖아.
음.
여기 보이지, 여기.
음.
모서리 여기 홈 같은 거 있잖아.
음.
여기도 홈이 있지, 홈.
음.
딱 네 개가 있잖아.
음.
이렇게 해서 맞춰봐. 이렇게 해서 맞춰.
어, 맞아.
그 다음에 홈 같은 거 눌러서 끝.
중간을. 오케이. 중간을. 오케이.
어, 요 중간을 이렇게 누르면 돼. 끝난 거야, 이제.
오!
음, 음.
퍼펙트.
끝.
야, 씨. 끝장인데? 아, 나 잡아봐. 시동안 걸어.
어.
작동해볼게요.
어, 작동. 이따가 다시 해봐. Key on. 어, 후측방 들어왔고, 예, 사이드 미러 점검.
사이드 미러 점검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좌우 해볼게, 좌우.
어, 어, 거울.
상하.
오케이.
오케이.
위치 맞추고. 깜빡이. 오케이. Around view.
오케이.
오늘 다 나오지?
음, 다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인가? 예, 스포티지 R. 자, 백미러가 깨졌을 때 아세이르도 갈 수 있지만 이렇게 부속, 부속이 이렇게 따로 나오면 따로 나와. 엘이디 램프, 이런 거울 쪽 안 하우징, 그 다음에 바깥에 하우징이 따로 나오기 때문에 각각 깨진 거로 따로따로 구매해서 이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